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의 내용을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살다가 기근이 일어나서 애굽으로 내려갔는데 애굽에 내려가는 만큼 신앙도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살고자 아내를 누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결국 어, 돌아오게 됐습니다. 돌아온 다음에는 재산이 많음으로 인해서 조카와 나누어지게 됐습니다. 그러나 조카 롯은 결국 이 소돔 고모라와 관련된 전쟁으로 인해서 결국 쪽박을 차게 됐는데 아브라함이 그 소식을 듣고 어, 자기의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어, 구출하는 내용이고 또 어마어마한 부를 거머쥐게 되었는데 이 모든 것을 다 포기했다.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의 모습은 신앙이 있는 멋있는 모습이면서도 동시에 또 신앙이 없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믿음은 하루아침에 자라는 것이 아니라 우여곡절이 있습니다. 어, 시소타기, 시소타기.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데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로 하여금 신앙이 올라가도록 하는 가장 결정적 역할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눈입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만 볼 수 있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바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애굽으로 내려갈 때 하나님의 시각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죠. 그래서 아내를 속였던 것이죠. 그러나 애굽에서 돌아와서 재산이 많아짐으로 인하여 분란이 일어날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시각을 가졌습니다. 가나안 땅 뭐 하나님이 나한테 준다고 그랬는데 뭐 내가 뭐 롯에게 조카에게 준들 어차피 내게 될 텐데. 예, 그렇게 되죠. 그가 비참하게 될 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하나님의 시각이죠. 엄청난 승리를 이뤄서 정말 재산을 가졌을 때도 그런 하나님의 시각을 가졌지. 멜기세덱이 나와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를 축복할 때 그는 신앙이 그 순간에 점프했습니다. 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 그대에게 복주기를 원한다라고 했을 때 그 진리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소돔 왕을 대했죠. 나를 부자로 만드는 것은 이 재물이 아니야. 전리품이 아니야. 하나님이 나를 부자로 만드는 거지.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다 가져가세요 하고 선심 쓰면서 어떻게 됩니까? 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른 목적, 아브라함을 통해서 열방을 복주시기를 원하는구나. 하나님의 복을 받는 우리, 하나님이 나를 복주면 내 복을 빼앗아 갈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변에게 하나님의 복을 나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모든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졌는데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 올라가 어, 로켓 타고 올라가, 로켓을 쏘아 올려서 올라가는 그런 것도 아니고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도 아닙니다. 날아가려고 하다가 날개가 부러져서 땅에 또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올라갑니다. 언제 올라갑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시각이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와서 아하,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지 못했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가는 믿음이 없었네. 그 길로 해야지. 이 과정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서 또 가다가 또 하나님 말씀이 힘해지면서 또 주저앉다가 또 하나님 말씀의 시각이 들어오면서 또 일어나고 이렇게 돼가는 겁니다. 그래서 시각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믿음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순종하고 감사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넘치기를 바랍니다.